이 학년 이 학기 겨울 이 단원 겨울탐정대의 친구 찾기. 겨울눈이 있어요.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혜 가득 지혜쌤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겨울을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동물들을 돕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리고 겨울을 지내는 동물들이 되어서 동물 인형극을 해보았어요. 여러분들도 동물 친구가 되어서 동물 인형극을 해보았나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겨울눈이 있어요 입니다. 오늘은 식물들이 추운 겨울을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 겨울탐정대의 탐정수첩이 있어요. 겨울탐정대의 탐정수첩 세 번째. 겨울나무가지에 자란 발톱 모양의 정체는 무엇일까?
나무는 추울 것 같아요. 나무에 달려있던 잎사귀들이 모두 떨어지고 이제 가지만 덩그러니 남아있어요. 어? 그런데 저게 무엇일까요? 나무에 무엇인가가 달려있어요. 마치 발톱 같아요. 겨울 탐정대님, 나무마다 끝에 발톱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나무마다 달려있는 발톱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나무에서 자라는 저 발톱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겨울탐정대가 사건을 의뢰받았어요. 나무에서 자라는 저 발톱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음, 친구들, 혹시 겨울철 나무를 본 적이 있나요? 나무에 잎이 다 떨어져 나뭇가지만 앙상한 모습으로 서 있지요. 눈이 오면 앙상한 나뭇가지 위로 하얀 눈이 쌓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겨울에 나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을철까지는 없었던 무엇인가가 자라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치 발톱 모양 같아요. 우리 겨울탐정대와 함께 발톱의 정체를 찾아보도록 해요. 매서운 바람이 부는 겨울은 식물들에게 매우 무서운 계절이에요. 이 계절을 잘 견디지 못한다면 식물들은 모두 사라져 버릴 거예요. 그래서 식물들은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겨울철 나뭇가지 끝을 본 적이 있나요? 겨울철에는 잎이 떨어진 자리, 그리고 줄기나 가지 끝에 발톱처럼 생긴 무엇인가가 자라납니다. 이것을 우리는 겨울눈이라고 불러요. 겨울눈은 속 안에 새롭게 자라날 생명인 꽃과 잎을 품고 있어요.
그렇게 겨울눈 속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던 꽃과 잎은 따뜻한 봄이 되면 돋아납니다. 겨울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 겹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겹으로 둘러싸인 이유는 추위로부터 잎속의 꽃과 잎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우리 주변에 있는 겨울눈을 관찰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방송이 끝난 다음 돋보기와 관찰 수첩을 준비해서 밖으로 나가보세요. 그리고 겨울눈을 돋보기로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겨울눈을 손으로도 살며시 만지면서 촉감을 느껴보세요. 그런데 겨울눈을 관찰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겨울눈을 보기 위해 나뭇가지를 휘거나 부러뜨리면 안 돼요. 설마 나무 위에 올라가는 친구는 없겠죠? 겨울눈을 관찰할 때는 나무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관찰하여야 합니다. 겨울눈을 만질 때에는 마치 아기를 다루듯 살살 만져봐야 해요. 꽉 눌러본다던가 힘을 주어 만지면 겨울눈이 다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겨울눈 관찰이 끝난 후에는 겨울눈의 모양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로 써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겨울눈을 만졌을 때의 느낌도 글로 적어보세요. 그렇다면 겨울눈의 모습은 어땠나요? 겨울눈을 관찰한 윤서 친구가 대답해 주세요.
저는 돋보기를 가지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도 나무들마다 겨울눈의 모양이 다 달랐어요. 목련꽃의 겨울눈은 길쭉하고 하얀 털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았어요. 산수유 나무의 겨울눈은 마치 제가 좋아하는 막대사탕 모양이었어요. 개나리의 겨울눈은 동물의 발톱처럼 뾰족한 모양이었고요. 벚나무의 겨울눈은 마치 아기 손같이 몇 개로 갈라져 있었어요.
윤서가 겨울눈 관찰을 아주 잘하였어요. 겨울눈 모양을 마치 우리가 눈앞에서 본 것처럼 설명해 주었는데요. 윤서가 관찰한 것처럼 겨울눈 모양은 매우 다양해요. 나무들마다 달려있는 겨울눈은 제각각의 모양이에요. 어떤 것은 뾰족하고 어떤 것은 둥글고 어떤 것은 아기 손가락 모양이지요. 음, 그럼 겨울눈을 만졌을 때의 촉감은 어땠나요?
살살 만져보니 겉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마치 복슬복슬 강아지 털 같기도 했고 보드라운 아기 살결 같기도 했어요. 하지만 부드러운 감촉과 달리 겉은 매우 딱딱했어요. 딱딱한 겨울눈 안에는 뭔가 중요한 것을 숨겨놓은 것 같았어요.
윤서는 목련나무의 겨울눈을 만져본 것 같아요. 목련나무의 겨울눈의 겉은 매우 부드러워요. 목련나무의 겨울눈 겉에는 보드라운 솜털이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겨울눈이 보드라운 느낌은 아니에요. 어떤 것은 까슬까슬 거칠기도 하지요. 그런데 모든 겨울눈을 만져보면 매우 딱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드랍든 거칠든 모든 겨울눈은 딱딱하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겨울눈 속에 있는 꽃과 잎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마치 우리가 입는 두꺼운 가죽옷이나 털 외투처럼요. 만약 겨울눈이 말랑말랑하다면 겨울눈 속에 있는 꽃과 잎을 보호할 수 없을 거예요. 추운 겨울 먹을 것이 없는 동물들이 겨울눈을 다 따먹어 버릴 수도 있겠죠. 이처럼 겨울눈은 식물이 겨울을 견디기 위해서 무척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선생님, 그럼 겨울 탐정대의 세 번째 수첩에 대한 답을 찾은 것 같아요. 겨울 나뭇가지에 자란 발톱 모양의 정체는 무엇일까? 에 대한 답은 바로 따뜻한 봄을 기다리는 겨울눈이었어요.
<laughs> 맞아요. 겨울 탐정대의 세 번째 수첩의 답을 드디어 찾아냈네요. 우와, 다섯 개 중에서 벌써 세 번째 수첩이라니 조금 뿌듯한데요. 그럼 이렇게 소중한 겨울눈을 표현해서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멋진 겨울눈 액자를 만들어서 내 방을 꾸며보면 아주 근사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음, 겨울눈을 표현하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아, 말랑말랑한 색점토를 이용해 만든다면 쉽게 겨울눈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겨울눈 액자를 만드는 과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화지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도화지 테두리에 띠 골판지를 잘라 붙여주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또는 겨울눈에 어울리는 색깔을 사용하면 돼요. 우와, 테두리만 붙였는데도 벌써 멋진 액자가 된 듯 하지요? 자, 그럼 땅에 떨어진 나뭇가지를 준비해주세요. 꼭 떨어진 나뭇가지예요. 아무리 마음에 드는 나뭇가지라도 나무를 함부로 꺾거나 부러뜨리면 안 돼요. 혹시 나뭇가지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나무 젓가락이나 성냥개비를 이용해서도 나뭇가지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뭇가지는 목공풀을 이용해서 도화지에 붙여주세요. 사실 나뭇가지가 도화지에 잘 붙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뭇가지에 목공풀을 짠 후 조금만 기다렸다가 나뭇가지를 도화지에 꾹 눌러주세요. 그럼 어느새 붙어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색점토로 겨울눈을 만들어 보세요. 말랑말랑한 색점토로 길쭉한 겨울눈, 동그란 겨울눈 등을 표현해 보세요. 띠 골판지를 돌돌 말아서 표현해도 되고 색깔이 있는 모루로 표현해도 좋아요. 그리고 색깔이 있는 고무찰을 이용해도 멋진 겨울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겨울눈을 나뭇가지 끝에 붙여보세요. 목공풀이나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럼 겨울눈 액자 완성! 겨울눈 액자를 만든 후에는 친구들과 바꿔보며 감상해보세요. 여러 가지 모양의 겨울눈들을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겨울 세상으로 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윤서의 겨울눈 액자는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들어볼까요?
저는 나뭇가지를 도화지에 붙인 후 색점토로 길쭉하고 뾰족한 형태의 겨울눈을 만들어서 붙였어요. 목련나무의 겨울눈처럼요. 겨울눈 액자의 겉 테두리는 따뜻한 봄을 기다리는 목련의 마음처럼 노란색의 띠 골판지를 둘러서 붙였어요.
와, 정말 멋진 겨울눈 액자네요. 겨울눈과 노란색, 왠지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친구들도 이렇게 멋진 겨울눈 액자를 만들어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식물의 겨울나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추운 겨울을 지내기 위해 나무들은 꽃과 잎을 겨울눈에 꽁꽁 숨겨두고 따뜻한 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겨울눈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식물의 겨울나기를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